얘기 좀 할게요. 가끔씩 댓글을 이상하게 다는 애들이 있는데 이게 솔직히 말하면 상대방이 누군지 알면 그냥 직선적으로 얘기를 해주고 싶은데 익명으로 너무 치사하게 댓글을 다는 애들이 많다 보니까 어차피 욕먹을 거면 그냥 돈 받고 욕먹으려고요. 자, 안녕하세요. 자, 고태용입니다. 제 채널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오늘 좀 소개해드릴 내용이 있어서 이렇게 업로드하는 날이 아닌데도 카메라를 켜게 됐습니다. 요번에 이제 채널 멤버십을 좀 시작하려고 하는데 쉽게 말하면 조금 더 가깝게 즐길 수 있는 작은 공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당연히 멤버십이니까 혜택이 있겠죠? 제가 굉장히 많이 신경을 썼는데 기존에 이제 OOTD가 있어요. 사실 매일 이걸 찍는 저나 매일 편집해서 올리는 피디님이나 엄청 고생을 했고 우리가 사실 이거 1년 넘었죠. 1년 넘게 매일 찍었다는 건 사실 전 스스로를 엄청 칭찬합니다. 근데 제가 OOTD 때문에 정말 그렇게 옷을 입고 나오거나 이런 적은 한 번도 없어요. 정말 real OOTD인데 얘가 이제 멤버십을 바뀔 거야. 제가 뭐 이 옷을 왜 이렇게 했는지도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해주고 이 옷에는 어떤 향이 어울린다까지 제가 더 나아가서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로 라이브를 하면 다시 보기 해달라는 분들이 있었는데 사실 라이브 다시 보기를 이제 멤버십에서 공개할 예정이고, 또 제가 운영하고 있는 브랜드들 뭐 비욘드클로젯, 앤 아카이브, 뭐 야드 멤버십 전용 할인 혜택이 좀 있을 거예요. 앞으로 뭐 있을 행사, 당장 또 행사가 있어요. 여러 개가 있는데 사실 디자이너로서 제일 좋아하는 행사는 컬렉션이겠죠. 열린 행사들에 멤버십 하신 분들을 VIP로 좀 초대할 기회가 있을 것 같아요. 멤버십 전용으로 컨텐츠를 진짜 만들 생각이 좀 있고, 선공개를 먼저 하고 질문해 주시는 거에 대해서 대답하는 자리도 좀 만들어 볼 생각이 있고요. 멤버십은 총 3가지 등급이 있고 제가 기간별로 배지를 설정해 뒀어요. 베이직, 그리고 시그니처, 그 다음에 비욘드, 약간 이렇게 3개로 돼 있고, 베이직은 라이브 다시 보기하고 OOTD, 그 다음에 회원 전용 게시물을 좀 보여드릴 거고, 시그니처에서는 추가로 이제 크레딧에 special thanks 닉네임 좀 적어드리고 언급을 좀 많이 해드리고 할인 코드 같은 것들을 좀 드리고 싶고, 마지막은 이제 비욘드인데 비욘드 등급은 거의 가족으로 봐야죠. 당연히 앞에 혜택 그대로 드리면서 오프라인 이벤트나 패션쇼 있을 때 VIP로 자격이나 초대장 우선적으로 선발해서 좀 드릴 거고, 그 이후에 제가 계속 생각을 하니까 더 많은 혜택을 가장 우선적으로 이 등급에서는 좀 해드리고 싶어요. 뭐 당연히 사실 뭐 제가 이거 가지고서 얼마나 큰 돈을 벌자고 이걸 하겠습니까? 이거 진짜 하는 제일 큰 이유는 아, 나 욕할 거면 돈 내고 하세요 이거야. 그리고 내가 진짜 솔직히 말하면 주말마다 나와서 하는 이 인사이트나 약간 이런 노력들에 대해서 한 달에 커피 한 잔보다 쌉니다. 2,000원대 금액으로 베이직을 시작할 거고 부담 없는 금액이기 때문에 멤버십 버튼 눌러서 여러분들 함께 해주시면 아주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소중한 관심, 애정은 유튜브를 열심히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PD님한테도. 예. 제가 이거 혼자 먹진 않습니다. 저희 PD님하고 나눠 먹겠습니다. 많이 가입해 주십시오. 화이팅!